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유월 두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는 구월 일일과 이일 양일간 동행이라는 주제로 전교인 수련회가 교회에서 열립니다. 이번 수련회는 온 세대가 함께 모여서 각 세대의 이야기를 듣고 서로 이해하며 뜻을 모아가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번 전교인 수련회의 모든 성도님들은 반드시 참여해 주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귀한 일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련회 등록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새벽 예배 말씀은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십니다. 유월 기쁨의 언덕으로 본문은 열왕기 상부터 열왕기하 사 장까지입니다. 유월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공급으로 힘을 얻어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역 선교부에서 진행하는 장학생 선발이 오늘 마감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교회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고 오늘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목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필리핀 단기 선교를 다녀옵니다. 열여섯 명의 팀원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맡겨진 사역 잘 감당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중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달라스 중앙한글학교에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사랑하며 한글 교육을 위해 애써주실 선생님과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한국어뿐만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가르치기 원하시는 분들은 교회 홈페이지에 있는 지원 구글폼을 작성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는 유월 삼십일 주일에 체육부 주관으로 여성운동회 영희야 놀자를 개최합니다. 이번 여성운동회에는 팔씨름, 이어달리기, 피구 및 레크레이션 등 여성 교우들이 함께 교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푸짐한 상품도 준비될 예정이오니 오늘부터 교회 로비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문혜일 권사님이나 이미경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머캠프에서 주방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서머캠프 일 학기와 이 학기에 오셔서 학생들을 위해 주방에서 음식 배식과 설거지, 그리고 뒷정리 등을 도와주실 성도님들이 필요합니다. 함께 섬겨주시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로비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박장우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구십 일 성경 통독이 시작되었습니다. 함께 동참하시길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로비에 비치된 성경 통독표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